갑자기 다급하게 찍어보는.
브이로그 아니 왜 날씨가 너무 예쁘니까.
나도 오늘 날씨 되게 맑아.
여기지?
네. 옆에예요. 어?
아 뭐야?
여- 옆집은 뭐야 근데?
여기 머리 자르는 데다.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컵 근데 저번에 이 컵이 아니었는데. 새벽기도 갔다 온 소감.
그래.
어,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뭐라고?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이다. 너, 너, 우리가 보기에도 그래.
아니,
무슨
갑자기 무슨 일 있어?
너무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요.
무슨 일 있어?
관심 좀요.
얼굴에 얼굴에.
그렇지 얼굴에 tears.
들이랑
바오반.
바오반 세 개.
운동했거든요. 슈림프 한 20개씩 때려 먹었는데 그럼 통풍 온다고 먹지 말라대?
그치. 고기도 그렇게 때려 먹으면 안 돼.
몰랐어. 몰랐어.
적당히 적당히.
어, 어. 토네이도 감자 하나면 되겠어? 하나면 되겠어?
두 개, 두 개. 회 오르스 감자스. 어때요? 프로 유튜버 같아요?
어.
그래서 태워가지고
아, 그렇게 먹는
이거 맞아?
이럴 거면 회오리 감자 왜 먹어요?
거야?
이거 뭐야 보여줘 보여줘.
그거 그거 빼줘 빼줘.
요만해. 요만해.
돌려서 해요.
난 이거 내가 회오리 감자 먹을 건데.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자기 자기 혼자만
진짜.
와 먹방 해줄 사람 여기.
저렇게.
맛 표현해주세요.
맛있어요? 표현해주세요.
그냥 감자에 <laughs> 치즈 올렸어.
노잼, 노잼.
먹어보고 맛있는 거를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시키자.
오케이 오케이. 짜장면 느낌?
그니까, 짜장면 느낌인데?
탄탄면 느낌.
어, 탄탄면.
어 탄탄 맞아 탄탄. 응.
카메라 감독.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어른 공경.
아, 착하네.
다음 어르신.
어 아니 뭐. 아, 아 맞다.
오빠 아닌데요? 아, 내 거가 없는데? 내 거 나, 나도 좀 줘요.
내 거 좀 먹어. 어, 내, 내 거, 아니, 아니, 내 거를 좀 줘봐.
뭐야 다 없어졌어. 더 더 덜어가.
왜냐면 나 너무.
넉넉지 않다.
안 떠지네. 아, 아까 회오리 감자 너무 웃겼어. 그럴 거면 왜 회오리 감자를 시킨 거면?
콘에 먹긴 와플콘에 먹긴 해야 돼.
아, 진짜 크다.
그죠?
좀 딸기 키위 맛있겠는데?
궁금하긴 하다. 짜라랭랭랭.
와, 맛있겠다.
어, scallop 뭔가 귀여워.
Scallop 시켰어?
어, 이거 앙증맞이.
맛있는데?
양이 어마어마한데.
너무 배고팠어.
음,
나 좀 이거 마음에 들어.
음, 맛있어. 취업 준비하기 딱 전에 또 스타
Sleigh bells ring, are you listening? In the lane, snow's glistening. A beautiful sight, oh, we're happy tonight.
아, 나 저 모자 하나 살까?
어? 저 미니언 사라, 미니언.
미니언 하나 살까? 정확하게 18 주는 거 맞아?
세봐 세봐. 스무 개 줬으면 좋겠다.
세봐야 돼. 네, 맞아.
Sugar powder 일단?
오, 오.
아니요.
아.
여기 더.
어, 따뜻하면서 추워. <laughs> 귀여워.
아니 이거 열어야 되나? 잠시만요.
우리 언니 인스타각 뽑는 날.
어머 움직이나요? Okay, I think I'm about to see. 한 번만 움직여 주세요. 자, 근데 자, go.
뭐야?
이거 막 빙수 만들 때 넣는
뭐
빙수 만들 때 넣는 spice.
거래.
이거 입었어요.
너무 추워.
음.
What happened? What happened? 어머 어머. 여기 여기. 야바가.
어, 저기다.
보여요?
나무 사이에 불빛이 조금.
음.
아닌 것 같아.
오, 작가님의 거절. 작가님은 저 트리가 마음에 들지 않으신다. 회사에서 줬어요?
Sponsored by me and mine. 아니.
어, 이거 맛있는데.
보고 깜짝 놀라네.
어, 이쁘다. 저기 가는 거야?
어.
어, 이쁘다. 사람도 별로 없네.
여기 되는 것 같은데요? Perfect.
어, very nice.
사진작가와
그거 이렇게 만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목도리 만지는 거.
모델. 아, 추워. <laughs> 너무 춥다.
형 여기까지?
와, 예쁘다. 바뀐 photographer.
머리 넘기는 거 다시 해봐.
오, 역시 모델 여러 번 하니까 이제 뭐가 있는데. 어머, 나 손이 오는 것 같아. Hi. 어, 예쁘다. S'more만 하는. 진짜 귀엽다.
아, 영상이구나.
영상이에요.
어, 따뜻해.
따뜻하네. 우와.
아, 여기 메뉴 있네. 저 핸드폰이 죽을 것 같아서.
이거 맞아? <laughs> S'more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
아, 좀 기와야.
보여? 크리스마스인 거?
어.
오.
언니가 했어요?
어.
집에서?
Yes.
스티커?
No.
Really?
진짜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다 했다.
이것도?
오. 얘가 진짜
여기 보여줘. 어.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보이시나요?
몇 시간 걸렸어요?
한두 시간?
진짜? 너무 잘했다.
근데 멀리서 봐야 돼.
내가 했는데.
봐봐.
그냥 컬러.
<laughs> 핫초코다.
오.
핫코코.
핫초코다.
말린 장미인데. <laughs> 핫코코.
주문이.
다리도 좀 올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laughs> 이게 익을까 근데?
천천히 오래오래.
근데 바람이 너무 많아서.
오, 너무 예쁘다. 이게 원래 끝에 있는 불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끝, 끝을 찾을 수가 없어.
불이 자꾸 움직여. 맛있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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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불기둥의 백성인가.
우리 다 약간 오 불을 쫓아가. 할렐루야다 정말.
역시 Son of Abraham.
설교 시간에 잘 들었네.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오, s'more 색깔.
어 뭔가 먹음직스러워 보여.
그지? 너 인내력 되게 좋다.
채연 언니 손.
어!
S'mores 끝.
정석 s'mores. 어, 잠깐만. 초점이 안 맞아.
어 이미 뺐는데?
안 돼. 아무튼 저겁니다.
한 번 더 구워 먹어야지.
아.
맛있네. 나 여기 아까 만드는 그러니까.
언니 진짜 잘 되고 있는데?
얘가
언니 것 좀 여기 보여줘요. 내 건 다 탔어, 아까. 와우. 정석이다, 정석.
와 진짜 오동통하다.
응.
와, 빠지지도 않아.
오. 진짜 s'more야.
돌리기 기술.
Perfecto. <laughs> 이제 유튜브 열심히 하지.
늦을 수도 있잖아요.
누구나 늦을 수 있으니까.
누구나 늦을 수 있잖아요. 난 이제 못 먹겠어.
다 먹어놓고. <laughs> 아니 먹을 게 없는데 왜 못 먹겠다 하기야. 와 이거 설거지하는 사람 진짜 싫겠다.
그러니까. 담아놓고 하겠지, 어디다가?
뭐야
<laughs>
어 끝났나 보다 경기.
경기 끝났나 보다.
어떡해. 어머.
차 엄청 막히겠는데?
어머머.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 인사해주세요. 너무 예쁘다. 이건 좀 무섭긴 하다. 빨개서. 화장실도 예뻐. 화장, 여자 화장실 투어. 이? 이?
어, 뭔가 감성 있는데?
진짜 예쁘다. 화장실 이렇게 이쁠 일이야?
우리 다 서봐요.
수준이 도망갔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추워.